대한민국의 번영과 자유, 평화를 이끈 지난 칠십 년간의 한미동맹의 발자취를 돌아보고 앞으로의 칠십 년을 그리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한미동맹 칠십 주년 그리고 호국보훈의 달을 맞아 개최된 ROKA 칠십 초 영화제를 배창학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미동맹의 역사는 천구백오십 년대에 시작됐어. 그때 한국은 북한과 전쟁을 하고 있었는데 미국은 우리를 도와주기 위해 무기와 군대를 보내줬어. 전쟁 이후에도 우리는 미국과 함께 세계 평화와 안보를 위해 공헌했어.
저마다의 응원 문구가 새겨진 플래카드와 각양각색의 풍선 등을 손에 들고 객석을 가득 메운 한미 장병들. 이들의 박수와 환호 소리가 상영관에 울려 퍼지고 영화관의 모든 불이 꺼지더니 스크린에 영상이 떠오릅니다. 한미동맹 칠십 주년과 호국 보훈의 달을 맞아 개최된 ROKA 로카 칠십 초 영화제 현장입니다. 행사에는 채일 국방홍보원장과 육해공군 공보정훈실 관계자를 비롯해 영화제 참가 장병과 이들의 지인 등 백이십여 명이 자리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자발적으로 이 행사에 참여를 하고 자발적으로 영상 콘텐츠를 만들어서 이렇게 했다는 점에서 저는 이 칠십 초 영화제가 상당히 의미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또 우리 군을 대표하는 그런 영화제로 거듭나는 그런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전국 각지에서 온 열다섯 개 참가팀은 한미 두 나라가 함께 걸어왔던 칠십 년이라는 세월을 칠십 초라는 시간으로 압축한 각자의 작품을 내놓았습니다. 참가팀들은 백여 개 팀이 참가했던 예선을 통과해 결선에 올랐을 만큼 기획, 촬영, 편집 분야에서 남다른 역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각 팀은 엠지세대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는 뮤직비디오와 숏폼, 패러디 등 다양한 형식과 톡톡 튀는 아이디어로 양국 간 혈맹 관계의 굳건함과 끈끈함을 표현했습니다. 우리 군의 인재들은 상영 내내 감동과 재미를 자아냈습니다. 육해공군 해병대 군악대 중창과 색소폰 연주는 눈과 함께 귀도 즐겁게 하며 관객들의 흥을 돋았습니다. 치열한 경쟁 속 대상 수상의 영예는 제목 지금까지 앞으로도 We Go Together를 출품한 육군 오십일 사단에게 돌아갔습니다.
정말 일과 시간 이후에 또 쉬는 휴일에 어, 개인 정비 시간을 할애해서 정말 모기에 뜯겨가면서 이제 어, 같이 촬영하면서 도와준 저희 이제 공안원 병장, 김민 병장, 그 노현준 상병 그리고 부중혁 상병 그의 많은 인원들에게 감사하다는 어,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필수 불가결한 그런 끈끈한 관계라는 점을 강조하면서 한미동맹이 더욱더 발전해 나갈 수 있도록 기여하고 싶습니다.
부대원들은 육군 참모총장 이름의 상장과 상금 백만 원의 영예를 안게 되었습니다. 최우수상은 육군 삼십구 사단과 육군 삼 사관 학교가 수상했습니다. 국내외 영화계 전문가들로 이루어진 심사위원진은 장병들의 높은 수준에 감탄했습니다. 채일 국방홍보원장도 깊은 감명을 받았다며 국방티비 국방뉴스를 통해 대상과 최우수상작들을 송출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여러분들 작품 보니까 여러분들은 그 훌륭한 그 영화 제작자도 될 수 있고 어, 텔레비전 프로듀서도 될 수 있고 기자가 될 수 있는 재능을 제가 확인했습니다. 대상 최우수상 허락해 주시면은 국방 텔레비전 뉴스를 통해서 어, 마지막 부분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편 이날 공개된 영화들은 우리 군 자료실에 탑재돼 각급 부대에서 활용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국방뉴스 배창학입니다.